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이곳 대한민국 국회는 시민들의 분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직 한 사람, 대한민국을 말아먹고 있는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그 존재 자체로 대한민국의 재앙입니다. 제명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대장동 일당에 대한 일심 판결에서 이재명의 이름이 사백 번 넘게 등장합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은 이재명이라고, 대장동 게이트는 이재명 게이트라고 법원에서 변호사를 받은 것입니다. 김만배의 한마디면 이재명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자 부랴부랴 검찰총장 대행과 법무부 장관이 나서서 항소를 막았습니다. 검찰청 예규에 의하면 전부 무죄든 일부 무죄든 이유 무죄든 모든 무죄 판결에 대해서는 항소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칠천팔백억짜리 특경법 위반 배임죄가 사백억짜리 형법상 배임죄로 둔갑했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김만배에 대한 오억 원 뇌물 공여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특경법상 오억 원의 횡령죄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사백이십팔억 뇌물 공여 약속죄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사백이십팔억 뇌물 공여죄는 칠천팔백억 업무상 배임죄보다 법정형이 높은 죄입니다. 그리고 공직자 이해충돌 위반죄에 대해서도 무죄가 선고됐는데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이 항소 포기는 결국 이재명에 대한 공소 취소로 가기 위한 시작에 불과합니다. 항소를 포기한 이유는 처참합니다. 검찰총장 대행은 용산과 법무부의 눈치를 봤다고 합니다. 이재명을 한번 살려주면 법무부 장관은 항소가 필요하다는 보고를 받고 두 번이나 신중하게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라는 말은 항소가 신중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항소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항소하면 죽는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장동 판결이 있기 꼭 하루 전날 이재명은 국무회의에서 항소를 함부로 하지 말라며 겁박했습니다. 마치 이번 사건의 판결 결과를 알고 있는 듯이 검찰을 겁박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뒤에 이 판결이 나고 결국 항소 포기가 이루어졌습니다. 함부로 항소하지 말라는 말은 이재명이 후보 때 얘기했던 몸조심하라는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항소를 고민할 때 이재명 주변에서 일어났던 그 수많은 의문의 주문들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항소 포기의 정점에는 이재명이 있습니다. 이 항소 포기는 이재명을 위한 정성호에 의한 노만석의 항소 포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항소 포기는 공소 취소로 가기 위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재명은 다섯 개 재판 열두 개 혐의를 모두 없애려고 할 것입니다. 공범들의 재판까지 없애려고 할 것입니다. 배임죄를 폐지하고 대법관을 늘려서 이재명 대법원을 만들고 사심제 재판을 하겠다는 것은 공소 취소에 대한 안전장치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공소 취소를 막아야 합니다. 이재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잘못했으면 본인하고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본인 스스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자신만이 그 예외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법 앞에 예외가 있다면 그것은 독재자입니다. 법 위에 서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그것은 독재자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독재자입니다. 민주주의의 역사는 독재와 싸워온 역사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의 역사가 뒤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이 승리하는 데 필요한 것은 선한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독재가 자라기 위해서는 국민이 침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서 싸우고 행동해야 합니다. 독재가 더 자라나지 못하도록, 민주주의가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사망하지 않도록 여러분 일어나 싸웁시다. 여러분, 이 부도한 정권이 대장동 항소 포기를 덮기 위해서 황교안 전 총리를 긴급 체포하고 지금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입니다. 우리가 황교안입니다. 뭉쳐서 싸웁시다.
이 모든 것이 이재명 한 사람 때문입니다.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다시 시작될 때까지, 그리고 우리가 이재명을 탄핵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함께 뭉쳐서 싸웁시다. 여러분, 검찰이 공개한 대장동 사건을 국민의힘은 오늘 국민들께 항소를 제기합니다. 국민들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권력이 진실을 바꾸지 못하도록 우리가 역사를 바꿔야 합니다. 이재명을 끝내야 합니다. 이 정권을 끝내야 합니다. 정의와 진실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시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날까지 국민의힘과 함께 싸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